찬송가 사백삼십삼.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마지막 이십사 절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예수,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막들에 서서 유다 모든 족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떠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은 너희가 나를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법을 쫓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이 성 주민 모든 족속의 우두머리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고 있다 하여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 없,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말을 듣고 모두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막들에 예레미야에게 행하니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듣고 한 모든 말로 여호와의 성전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너희는 이 성전이 너희 길이 정대고 버림되고 하리라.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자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말하였으니 우리아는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왕이 히스기야와 우리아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명하기를 아무도 백성과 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은 백성이 모든 성에 이르렀으며 예루살렘 성에 이르며 백성들의 상황이 심하여 죽이라 하였으며
유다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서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사람이 있는데 곧 예레미야의 선지자였고 자기 우리아가 여호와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여호와의 자기 이름으로 예언하였으니
여호야김 왕과 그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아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곧 자세를 하여 이르니라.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형식주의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형식주의. 예, 이것은 어떤 어, 사물의 본질을 이루는 것은 바로 그 사물의 형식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형식주의에서는 어, 형식 안에 있는 어떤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형식 자체가 목적인 거예요. 형식 자체가 목적이기 때문에 형식을 미적으로 굉장히 정당화시키는 것, 그게 이제 형식주의입니다. 이 형식주의가 우리의 삶의 여러 곳에 이제 영향을 끼치게 돼요. 철학 분야에서도 이제 이 칸트라는 철학자가 이 형식주의를 끌어와서 자기의 이론을 펴기도 했어요. 또 예술 분야에서도 이 형식주의는 어떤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을 자연 그대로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어떤 기하학적인 형식을 추구해서 표현하는 것, 미술 작품을, 그것이 이제 형식주의에 맞물려 있는 그런 예술 분야가 있고요. 수학의 논리학이나 수학이나 논리학에서도 독일의 수학자는 힐베르트라는 사람은 이 수학을 그냥 뭐 순수하게 형식에 관한 학문이다, 뭐 이런 주장을 했어요. 그것을 통해서 어떤 진리를 발견하고 어떤 수적 의미를 발견하고 그런 게 아니라 기하학적인 표현, 그 형식이 갖고 있는 그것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어요. 행정을 처리하는 데서도 이 형식주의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근데 행정적인 면에서는 좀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역기능, 어떤 병폐, 나쁜 점이 이렇게 좀 어, 합쳐져 있는 것을 얘기할 때 많이 쓰여요. 예를 들어서 관료제의 어떤 문서주의적 획일주의 이런 것들, 이게 다 형식주의를 통해서 나온 나쁜 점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형식주의는 이 신앙적인 측면에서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 형식적인 신앙을 보시면, 형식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을 딱 보면서 그들의 신앙을 질타하셨습니다. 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이 본질적으로 그냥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말씀대로 간절함을 가지고 말씀의 뜻에 순종하면서 믿어야 되는데 그냥 겉으로만 중요시 여기는 거야. 나는 십일조를 했어. 어, 나는 예배를 드렸어. 어, 그러면서 그 율법에 묶여있는 어, 그 율법의 정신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 율법의 틀을 갖춰져 있는 그 형식으로만 신앙생활을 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어느 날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손 마른 사람이 있음을 보셨던 주님께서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고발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엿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손 마른 사람을 그 안식일날 일으켜 세우고 공개적으로 고쳐주십니다. 이것을 통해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형식적 신앙의 틀에 갇혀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그 형식의 틀을 좀 깨주고 싶었어요. 누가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들을 돌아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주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질타하시며 비판하신 것은 형식 자체를 완전히 부정한 게 아니에요. 율법을 부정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나친 형식에 대한 강조를 통해서 본래의 의미와 뜻을 왜곡하고 훼손하는 것에 대한, 훼손하는 것에 대한 비판을 예수님께서 하신 거죠. 즉 신앙의 참 본질이 그 형식에 갇히지 말아야 함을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시면서 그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었던 핵심이에요. 하지만 형식주의의 틀에 갇혀버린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어떤 대화나 타협이 가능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을 형식주의의 틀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이 하는 모든 말씀, 모든 행동, 그것이 다 이해가 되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자신들을 공격하는 것으로 표현되는 것 같고, 그리고 자신들에게 너무나 황당한 일이었고, 또 자신들이 생각하는 이치, 지식, 이거에 다 맞지 않는 거였어요. 그렇게 형식주의에 갇혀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주님이 말씀하시는 본질과 정신을 이해할 수도 이해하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형식주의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어요. 본문의 상황에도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에도 이 형식주의에 갇힌 사람들과 예레미야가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화를. 본문의 이제 예레미야 이십육 장, 오늘 이십육 장부터 예레미야 사십오 장 오 절까지는 어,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야기체 예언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야기체 예언. 여러분, 이야기체 예언이라는 것은 예언자가 자신의 관점에서 사건을 회고하면서 그 사건에 대해 영적 해석을 첨가하면서 예언하는 것을 이야기체 예언이라 그래요. 이야기체 예언이 등장하게 된 배경은 뭐냐면 어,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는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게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파괴될 것이다. 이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대인에 설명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왜? 하나님의 성전은 파괴될 리가 없거든요. 왜? 하나님의 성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성이 파괴된다는 것은 그때 당시의 사고에 의하면 이방인의 신에게 하나님이 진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절대 생각하기를 우리 예루살렘은 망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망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성이니까. 이게 파괴된다라는 것은 도저히 이해도 안 되고 설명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겉으로 드러난 모습으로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다는 것은 이해도 할 수 없고 하나님의 섭리를 해석하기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해야 될지 이걸 모르는 거죠. 그래서 나타난 것이 이야기체 예언이에요. 그 사람들을 설득해야 되거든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언을 좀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이야기 형태의 형식을 빌어서 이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멸망할 것인지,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할 건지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쉽게, 알아듣기 쉽게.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육 장부터 나타나는 핵심은 뭐냐면 그 이스라엘의 펼쳐질 운명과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목적을 그들에게 잘 전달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기대했던 거죠. 근데 형식주의에 갇혀있는 그 당시의 사람들은 그 예레미야의 말씀을, 선포를, 예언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십육 장 본문은 그 사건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는 예레미야와 그 형식주의에 빠져 대답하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간의 갈등이 고스란히 오늘 표현되고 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사 절, 오 절, 육 절을 읽어볼까요? 사 절, 오 절, 육 절 시작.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성전 자체를 부정하거나 무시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또한 성전의 무너짐이 바로 하나님의 부재를 상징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다만 그 성전 안에 있어야 할 그 순종의 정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정신이 죽었고 그것을 회복해야 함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형식주의에 갇혀 있던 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성전 자체를 부정했다고 착각한 거예요. 사실 예레미야의 핵심은 뭐예요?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다시 회개해서 순종함으로 돌아오라는 거였어요. 근데 형식주의에 갇혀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다른 선지자들은 뭐라고 들었냐면 예루살렘 성전이 어떻게 멸, 멸망하느냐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무너지냐는 거예요. 그렇게 듣는 거죠. 그래서 본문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팔 절 구 절 시작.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아멘.
그럼 완전히 다른 다른 반응을 보이잖아요. 지금 예레미야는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에 핵심을 두고 한 말이 아니에요. 예레미야는 너희들이 회개해라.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해라. 그래야 이 성전이 멸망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하는데 형식주의에 갇혀있는 다른 제사장들과 또 선지자들과 또 백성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멸망하냐 말이죠. 자기들의 신앙의 모습을 보지 않고 어떻게 예레미야 성이, 예루살렘 성이 멸망할 수 있냐, 이것에만 피를 꽂혀가지고 예레미야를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를 오해하고 있는 이 제사장과 선지자들을 향해 예레미야는 다시 한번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향해, 성전을 향하여 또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했다고 얘기합니다. 십삼 절이 십삼 절 시작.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여러분, 이들의 대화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형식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성전 그 자체. 성전 그 자체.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성전에만 관심이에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무너지는 것은 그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 성전은 웅장하고 위엄 있게 늘 그 자리에 서 있어야 돼. 자신들의 모습은 어떻든 간에 우상을 섬기든 뭐 하든 어? 성전의 모습은 늘 웅장하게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예레미야와 하나님에게는 성전 자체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만든 그 성전에 뭘 그렇게 관심이 많겠어요? 사실 하나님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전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순종과 청종이 너희 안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청종이 없는 성전은 더 이상 하나님에게는 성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할 것과 너희들이 여호와의 목소리에 청종해라, 그것을 강조하고 하나님은 또 그것을 예레미야를 통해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이 순종과 청종이 모두 샤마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샤마는 어떤 뜻이 있냐면 듣다, 경청하다, 순종하다, 이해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즉 샤마는 단순히 듣는 차원을 넘어서 완전한 인격적인 교류를 통한 하나가 됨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전의 생명은 뭐냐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류예요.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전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겉으로 보이는 어떤 예배나 예배, 예물을 드리는 것이나 어떤 과도한 봉사나 헌신을 하는 것보다 이 예배당에 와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예배하고, 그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예물을 드리고, 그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헌신과 봉사하는 것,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신앙의 본질은 정신이에요. 정신. 말씀에 담긴 그 정신입니다. 어떤 행위나 헌신이 될 수 없어요. 또한 신앙의 결과가 어떤 복과 번성이 될 수 없습니다. 잘되고 형통하게 되기 위함도 아니에요. 신앙의 목적지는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내 뜻과 욕심이 꺾이는 것, 여러분 그게 신앙의 본질이에요. 히브리어 샤마는 나의 생각이 꺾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뜻을 날카롭게 세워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할 수도 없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인생에 찾아오는 수많은 질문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나의 판단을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음성과 뜻에 귀를 기울이고 이해하는 하루가 될 때 여러분 그것이 참된 순종이고 청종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내 틀에서 벗어나서 내 아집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여 더욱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참된 성전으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인생에는 참 무거운 질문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날이 선 내 모습으로는 바른 답을 찾기보다는 질책과 원망, 분노와 한탄 외에는 다른 모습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지만 주님, 날선 모습을 꺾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허리를 숙이며 하나님께서 들려오는 그 음성을 경청할 때 비로소 참된 성전이 되며 예배가 자가 됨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모든 질문 앞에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 너머로 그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는 은혜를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이 뜻하시는 길로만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어, 살아갈 터인데 많은 선택을 해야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됩니다. 그 순간순간에 아버지 하나님, 내 칼날 같은 마음을 꺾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하나님께 뜻하시는 올바른 선택과 또 올바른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에 멋진 순종할 줄 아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사 장, 사백삼십사 장 일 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다 돌아가시겠습니다.